으차! 안녕하세요. 의수네자동차 가족 여러분. CT4 클래스에 제가 뭐 총괄 책임 감독을 맡고 있지 않습니까? 완전 노멀 차량을 가지고 드라이버들이 타임 트라이얼로 레이싱 기량을 뽐내는 그런 레이스가 새로 신설됐는데, 아예 노멀 자동차를 그래도 뭔가 약간은 레이싱카다운 모습을 보여야 되죠. 그래서 슈퍼레이스 측과 이 회사가 같이 이제 레이싱카를 약간 만들어가는, 비슷하게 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레이싱카 비슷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 살리게끔 이제 wrapping도 하고 뭐 이런 과정이 있는데, 먼저 그러면 도대체 이 PPF는 뭐 어떤 역할을 하고 일반 차들한테 하면 왜 좋은지, 또 굳이 우리 CT4 클래스에서 이걸 왜 하는지 뭐 어느 정도의 정보도 좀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직접 찾아왔고요. 자, 그래서 이게 관계자 되는 분을 모시고 한번 직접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본인 소개를 한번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팩트 디자인에서 이사직을 맡고 있는 한상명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지금 그 CT4 클래스에 나오는 전차종을 지금 후원을 해주시는 거죠.
네네. 네.
지금 처음 12대 분에 한해서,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어떻게 후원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일단 제가 레이스를 굉장히 좋아하고요.
아, 본인이 일단 좋아하고, 네.
사실, 얼마 되진 않았지만,
네.
사실은 관심은 없었어요. 근데 이제, 한 2년 전부터 이제 일적으로 이제 경기장을 다니면서, 레이싱의 매력에 좀 많이 흠뻑 빠지게 됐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네.
그러면 그 빠지게 된 계기는 뭐 어떤 점이 레이싱, 그 원래 관심도 없는 사람이,
일단은 이 직업이 이제 차량을 관리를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차량에 관심을 좀 많이 갖게 되기도 했는데, 저희가 이제 그 예전에 E&M 팀부터, 지금 이제 현재 대한통운 레이싱 팀이죠.
네. 네네. 그쵸. 네.
그 후원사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주 경기장에 다니다 보니까, 처음에는 경기 방식을 몰라서, 룰을 모르니까 사실 재미는 없었는데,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알게 되면서 또 뭐 유튜브도 많이 찾아보고, 또 알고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그렇죠. 룰을 모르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또 뭐 재밌게 보게 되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러면 이제 그 팀을 계속 처음에는 후원만 하다가 이제 직접 가서 보고 이제 좀 알게 되고 또 응원하는 팀도 생기다 보니 이제 아, 이게 정말 재미있는 스포츠구나라고 이제.
네, 네, 그렇죠. 예, 네,
자, 여러분 이렇게 많이 알려져야 됩니다. 뭐 모터스포츠 레이스는 직접 보면 정말 재밌거든요.
예. 저희 대표님한테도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이 PPF를 전체로 다 한다고 들었거든요. 원래 PPF는 원래 뭐 자갈이 많이 튀는 데나 뭐 이런 부분 부분 하는 게 좀 많았는데, 저도 옛날에 많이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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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 작업이 엄청 시간이 길어질 텐데.
이게 이제 wrapping이랑 좀 다르게 습식 작업이다 보니까 물이 충분히 말라야 이게 좀, 예, 작업 완료가 되잖아요.
네. 네. 아, 네네.
근데 이제 지금 시간이 없다 보니까 조금 최대한 이제 열을 조금 가하면서, 예, 해서 이제 하고 있어요.
가하면서 이 PPF 필름을 일반 차량에 작업을 했을 때 장점과 단점을 뭐 혹시라도 꼽으신다면,
네. 네네. 장점은 PPF라는 뜻이 이제 그 paint protection film이라고 해서 이제 도장을 보호하는 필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차할 때도 그렇고 이제 좁은 곳에서 주차를 하다 보면 이제 측면 쪽에 많이 찍히기도 하고 또 이제 뭐 고속도로 주행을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돌 때문에 보호하려고 많이 또 하시고요.
나 문콕이나 쿵 이렇게 네.
어쨌든 이제 도장 보호의 효과가 굉장히 크죠. 광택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요. 뭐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좀 다르지만 광택도 유지가 되고 그다음에 발수 효과도 있고요. 네.
발수 효과도 있고.
관리가 좀 그만큼 편하다는 장점이 있죠.
그러니까 막 자갈 튀고 왜 막 까지고 이런 거 주차할 때 기스 뭐 bumper to bumper 하면 기스 나고 문콕 나오고 뭐 애기들이 가다 가방 같은데 뭐 쇠가 차에 툭 부딪히면 뭐 기스 나고 까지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을 보호해주는 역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특히나 우리나라 사람들은 자동차에 좀 민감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기스, 또 기스라고 뭐 흠집 많으면 중고차 가격도 떨어지고.
적어도 그런 잔잔하게 오는 것들, 큰 사고 말고는 원래 상태를 유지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근데 또 레이스를 하다 보면 앞에 막 날라오는 뒷차에 날라오는 타이어똥 자갈들 엄청 많으니까 좀 보호하려 하다 보니 필름을 입히게 됐다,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신 거고, 아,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네, 맞.
팩트 코리아에서 취급하는 건 뭐뭐 있는 건지 잠깐만 그 회사 소개 한번 좀 해주시죠.
저희는 이제 wrapping, 자동차 wrapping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PPF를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는 회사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그 사후 관리, 예, 고객들의 니즈를 좀 확실하게 이끌어내서 거기에 맞게 이제 wrapping이 그냥 단순히 뭐 색깔 바꾸는 게 아니고 요즘에는 개성 표현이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사실 저는 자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뭐 혹시라도 자동차의 wrapping이나 뭐 이런 PPF 필름에 관심이 많으시는 분들은 한 번쯤 연락해서 한번 상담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 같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촬영을 좀 해도 될까요?
아, 네. 그렇게 하시죠.
예, 차도 한번 보고 가시죠.
네, 네, 네.
자, 여러분 따라가시죠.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제 뒤에 보이시는 흰색 캐딜락 CT4 차량이 출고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완전 새 차입니다. 새 차가 깨끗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럼 저희들이 한번 지금 이 노멀 상태에서 그 PPF 필름을 작업하는 과정과 변해가는 과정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장작, 지금 몇 시간 걸렸지? 자, 7시간 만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변했죠. 이렇게 짠 하고, 원래는 흰색이었는데 광택이 더 나고 이제 데칼이 들어간 상태로 끝났습니다. 유리에는 밖에서 물체가 튀어도, 그러니까 유리창 안으로 물체가 들어오지 않게 이런 필름도 입혔고, 일반 자동차에서 그러니까 레이싱 분위기가 나게끔만 이렇게 했습니다. 작업도 엄청 이쁘게 잘 됐어요. 이게 뭘 입혔는지 안 입혔는지 표시가 잘 안 날 만큼 7시간에 걸쳐서 공들여서 만든, 그 위에다가 이제 데칼을 이렇게 입혔죠. 이 데칼 디자인은 이제 여러 개의 컬러가 있는데 자동차 색깔에 맞게끔 자기들이 선택할 수 있게끔 본인들이 타이어와 이제 브레이크 시스템이 경기 당일날 바뀐다고 하고요. 리어 스포일러는 나중에 내일이나 다시 작업을 한다고 하니 뭐 리어 스포일러는 경기장에서 여러분 직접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캐딜락이 노멀에서 자, 이런 자동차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변화된 차량이 캐딜락 CT4가 경기장을 달릴 수 있는 모습 경기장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의수네자동차 김의수였습니다. 2차!